네, 부농의 꿈을 안고 눈물의 섭 이전을 했었습니다. <laughs> 정든 서버와 사람들을 떠나려니까 좀 슬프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선택한 서버는 다빈치입니다. <laughs> 부농의 꿈을 안고 귀농 브이로그 시작합니다. <laughs> 얼마 전에 있었던 귀농 브이로그 차원석 영상인데요. 요즘 제가 소수쟁의 매력에 푹 빠져 지냅니다. 본의 아니게 어쩔 수 없이 떼쟁에서 소수쟁으로 바뀐 부분인데 소수쟁도 꽤 재밌더라고요. 차원석을 하고 있고 거의 참여 인원이 비슷하거나 상대 길드가 살짝 더 많은, 그래도 비등비등한 그런 상황이고, 길드 보셨죠? <laughs> 이게 소수쟁 하니까 힐이랑 점사 이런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정신 차리고 <laughs> 힐러의 본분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, 요즘. 자, 슬슬 밀어내는 모습이고요. 도망도망 빠지면서, 힐러는 근거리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빠지면서 <laughs> 주워먹기도 잘하고요. 네, 결국 차원석 쟁탈 시도 완료했고 이제 여기 안에서 버티기 100%를 달성하면 되고요. 어느 정도 밀어내기를 성공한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여기 바로 앞에 상대 길드에 소환문이 깔려있기 때문에 방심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, 소환문으로 이제 적 길드가 침입을 했습니다. 2차 난전이고요. 이때 급 나타나신 상대편 분 무섭죠? 이럴 땐 뭐죠? 네, 점사죠. <laughs> 저를 도와주시러 딜러분들이 또 점사를 해주시고, 이렇게 어느 정도 2차 진입도 진화를 성공한 것 같습니다. 차원석 점령 완료됐고 이제 여기서 한 남은 시간 20분 정도를 버티면 됩니다. 자, 3차 교전이 진행되려고 하는데 meteor 못 참고 날리려다가 얼렸죠. 이런 걸 여러분 우리는 역관광이라고 <laughs> 부릅니다. 이번에 또 급 나타나셨고 약간 힐러 킬러신 것 같아요. 네, 아주 잘하시는 모습. 네, 아주 그냥 대책 없이 죽었습니다. 다시 메테오. <laughs> 소수쟁이라서 메테오가 좀 그렇게까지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더라고요. 아, 떼쟁에서의 메테오 그 손맛 못 잊는데. <laughs> 이번에는 저희가 한번 덮어볼까 하고 4차 교전 날아서 덮어보는데 수호자도 써버렸고요. 어느 정도 덮기 성공한 것 같죠? 네. 이때 또, 네. <laughs> 힐러킬러님께서 <laughs> 저를 또 공격하셔가지고 또 다른 저희 길드원분들이 점사해주시는 모습. 힐 드리고 다시 복귀. 자, 다시 또 들어오십니다. 5차 교전. 이때 이게 상대 길드분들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싸워주셔서 이런 소수쟁이 또 있을 수 있었고 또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재밌었습니다. 탱님이시죠? 탱님과 1대1 상황은 아니지만 어쨌건 탱님이 저한테 붙었어요. 살려주세요. <laughs> 한 분이 더 오시는 모습. 맛집이라고 소문났어요. 미니는. 네, 죽었습니다. 네, 그래도 저희 길드가 밀어낸 모습이고 이번엔 6차 교전 또 지켜내는 모습 볼까요? 네, 그래서 지켜내는 모습이고 한 분이 올라가는 거를 발견해가지고 제가 한 분 올라간다고 말씀드려서 다시 back back back. 네, 쟁탈 시도하시다가 저지 당하셨고 지켜 지켜 지켜. <laughs> 네, 그리고 위기 7차 교전입니다. 와, 이번에도 또 덮어보려고 갔는데 또 저한테 붙으셨어요. 살려주세요. 은신이 됐고 유리한 위치에 가서 힐을 좀 자일을 하면서 하려고 하는데 저한테 도대체 몇 분이 붙으시는 거죠? <laughs> 그래서 또 대책 없이 맛집 미니는 죽었습니다. 그래서 이때 밀렸고 상대 길드가 쟁탈을 시도하고 있어요. 한 쟁탈 완료 한 70% 정도 남았을 때 저희가 이제 진입을 시도를 했고 100% 되면 뺏기는 거기 때문에 얼른 들어갔었어야 됐어요. 물렸다 물렸다. 저 또 물렸죠. 그래서 또 점사 해가지고 밀었고 위쪽에도 힐 한번 또 깔아드리고 우리 딜러님 힐 드리고 어느 정도 위쪽도 정리가 됐어요. 그래서 한 90%쯤에 점령을 제지시켰고 네, 다시 쟁탈 성공했고요. <laughs> 관전객 분들도 <laughs> 계셨어요. 꿀잼 인정. 여기가 제일 꿀잼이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상대 길드 분께서 한 대 피고 하자고 <laughs> 또 다시 모이셨고 곧 들어올 것 같아요. 네, 들어오죠. 근거리 그리고 딜러분들이 잘 지켜주시는 모습. 힐 드리면서 아, 막타 막타 제발 제발요 제 거요. <laughs> 아, 안 되죠. <laughs> 딜러분 또 힐 드리고 네, 어느 정도 밀어낸 것 같습니다. 이제 4분 정도 남은 상황이고 찐막일까요? 10차 교전입니다. 와, 어마어마하죠? 또 들어오시는 모습. 이번에 또 탱님이 들어오셔서 얼려졌고 사이 거리를 좀 뒀다가 네. 지금 그냥 머릿수로만 보면은 상대 길드가 살짝 더 많은 느낌? 위기예요, 위기. 지금 손대고 계시고 차원석에 분리할 때 이렇게 피가 빠져서 은신, 유사 은신 제일 좋고요. 눈치 좀 보다가 안전할 때 다시 은신 풀고 네, 막아낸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소환석이 있어가지고 길드 소환석이 있어서 금방금방 리젠해서 다시 오시는 모습. 차원석 붙으러 오시는 분들 못 들어오게 점사하고 진짜 진짜 찐막일까요? 11차 교전. <laughs> 힐 드리고 이제 또 조금씩 들어오시죠? 차원석 터치하러 들어오시는 분들 점사하고 차원석을 지켜야 됩니다. 또 위험에 빠지신 거 발견하고 소중한 힐 샤워. <laughs> 제가 원래 쟁만 하면 눈이 돌아가가지고 힐보다는 <laughs> 힐을 자꾸 해가지고 그게 저의 문제인데 요즘에 좀 자중하고 있습니다. 터치하러 올 것 같으니까 서리 연막 깔았는데 안 오셨고요. <laughs> 계속 터치하는 거 저지하면서 힐도 드리면서 어느 순간 저희가 한 4명밖에 안 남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위기였습니다. 얼마 안 남았는데 지켜야 돼요. 지켜야 돼요. 방어 역량 먹어가면서 자일하면서 좀 밖으로 빠져야 될 것 같아가지고 빠져서 탱님이랑 붙게 돼가지고 살짝 마나가 모자라서 빠졌다가 맞다이 뜨고 나니까 이제 길드원 분들이 어느 정도 정리를 해주셨네요. <laughs> 이렇게 귀농 차원석 쟁탈 브이로그 <laughs> 였습니다. 너무너무 끝나고도 매너들도 좋으시고 차원석 공기가 아주 좋았어요. 귀농 브이로그 또 기다려주세요. 뿅!